ubc 뉴스가 선택한 주요 단신입니다. 울산시가 내년도 국가예산 정부안으로 이조 사천구백칠십팔억 원을 확보해 하반기 추가 확보할 예산을 합쳐 사상 첫 삼조 원 돌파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예산은 함양 울산 고속도로 등 SOC 분야가 전년보다 사천삼백억 원 늘어난 일조 이천이백억 원이고, 산재공공병원 등 숙원사업도 반영됐으며 방사시스템 구축과 지능형 교통체계 실증사업 등 신규 사업이 천백육십구억 원, 백십사 건이 반영됐습니다. 울산시는 칠백억 원의 울산정부합동청사와 수소산업진흥원, 항일 독립기념사업과 게놈 프로젝트 등 하반기에 추가 신청을 통해 삼조 원을 돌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지역 국회의원 여섯 명의 올해 상반기 후원금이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후원금 액수는 이상헌 의원이 사천백구십칠만 원으로 가장 많고, 박맹우 의원과 정갑윤 의원이 각각 삼천사백구십오만 원과 삼천사백삼십사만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이채익 의원은 이천구백사십일만 원, 김종훈 의원 팔백이십칠만 원, 강길부 의원은 오백삼십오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울산의 주택시장 하락세가 둔화하거나 안정화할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조선업이 회복 신호를 보내면서 울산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의 월별 변동률이 지난 일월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지난 오월 마이너스 영 점 이칠 퍼센트로 감소폭이 둔화했고 전월세 거래량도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대중공업 법인 분할 등의 영향으로 주택 수요가 줄어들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의 지난해 출생아수 감소폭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컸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난해 울산의 출생아 수는 팔만 천 명으로 재작년보다 십삼 점 일 퍼센트 감소해 대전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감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인구 천 명당 출생아 수를 뜻하는 조출생률도 칠 점 일 명으로 국내 최고 수준을 이어갔습니다.